자, 십이 번 보겠습니다. 첫째 항이 일이라 그랬죠. 첫째 항 일이고 등차수열, 그러니까 공, 공비를 뭐, 공비를 d라고 두면은 에이엔은 해결되고, 지금 비엔은 뭡니까? 비엔은 자, 비는 삼의 배수가 아닌 n이 삼의 배수가 아닐 때는 일을 더해서 가고, 삼의 배수이면은 또 에이엔을 더해서 가고 이렇게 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에이엔에 열 개까지 합을 구하라 그랬는데, 지금 문제는 키워드는 뭡니까? D를 구한다는 거죠. D. 자, 이 D가 뭐냐? 이거 근데 D를 구할 수 있는 식은 뭐 숫자가 나와 있는 이 식에 집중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B, 비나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비나인은 뭡니까? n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n은 팔이죠. 팔이니까 뭡니까? 비 팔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비팔은 어떻게 뭡니까? 또 칠, 칠도 삼의 배수 아니니까 비 칠 플러스 일 해서 이 이렇게 되겠죠. 비칠은 어떻게 만들면 돼요? 비칠은 뭡니까? 이제 육이죠. 삼의 배수에서 비칠은 비육 플러스 a의 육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뭡니까? 비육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비육은 비육은 마찬가지로 오가 만들어져. 오. 비오 플러스 일을 해서 에이육 플러스 삼이 되는 거죠. 근데 비오는 어찌 만들어지냐? 비오는 뭐 비사에서 도일되는 거죠. 비사에서 에이육에다가 사가 되는 거고, 자, 비사는 어찌 만들어? 비사는 삼에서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삼, 비삼, 에이육, 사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비나인에서 비쓰리를 빼요. 비쓰리를 빼면 뭡니까? 여기 비쓰리 빼지는 건 없어 없는 게 뭡니까? A, 에이쓰리 플러스 에이식스 플러스 사가 뭡니까? 이게 이십칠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등차 수열이니까 첫 초항 일이고 초항이 첫째 항 일이고 D로 뒀으니까 뭡니까? 이게 일 플러스 이디 에이쓰리고 일 플러스 오디 플러스 사가 이십칠이다. 그죠? 그럼 뭡니까? 칠디가 칠디가 이십일이라 그래서 D가 삼인 줄 알았다. 그죠? 그럼 D가, D가 삼인 줄 알았으니까 열 개, 열한 가지 합은 뭡니까? 지금 이게 합은, 이게 합은 뭡니까? 이분의 십 항까지 하고 이에이, 일이 이니까 이 플러스 구 플러스 삼, 이십삼, 칠, 이십일, 이십일, 이십삼, 이백삼십에 이로 나누면 뭡니까? 이게 백, 이백삼십을 이로 나누면 뭡니까? 이게 아, 삼, 구, 이십칠, 이십칠, 이십구죠? 이백구십이죠. 이백구십. 삼, 구, 이십칠에서 이, 이십구에서 이십, 이백, 이거 나누면 뭡니까? 백사십오가 되는 거죠. 백사십오가 최종적인 답이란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n이 삼의 배수일 때 n이 삼의 배수라는 거 잘 생각하고 놓치지만 않으면 쉽게 할 수 있는 문제죠. 그러니까 뭐에 집중한다? D를 구하기 위한 요 결정적인 수식에 집중하면은 금방 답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